아, 그래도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이제 두 곡 부르고 갈 건데요. 네. 아, 스폰서라고 합니다. 이것도 스폰서라고 합니다. 이걸 준다고 저에게 뭐 돌아오는 보상 같은 건 없습니다. 아, 여기 다 그럼 하얀 풍선, 이 하얀 풍선을 가지고 when O로 하겠습니다. 일단 when O가 여기로 나눠져 있다라는 심정적인 그 심상만 가지고 계십시오. 일단 처음 세 글자는 다 같이 난, 만, 땅, 뒤에 있어. 난, 만, 땅, 뒤에 있어. 나 행오버로 내일을 없앴네. 난, 만, 만, 땅, 땅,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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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, 땅, 뒤에 있어. 난, 만, 땅, 뒤에 있어. 나 행오버로 내일을 없앴네. 난, 만, 땅. 뭐야? 그러면은 저 자리에 안 하셔도 되고요. 여기서 좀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까요? 자기 파트 때 점프 한번 해볼까요? 자, 시작. 난, 만, 땅, 뒤에 있어. 난, 만, 땅. 지금 안 해도 돼. 난 행오버로 내일을 없앴네. 좋았어. 비싼숙취 가겠습니다. 24번의 기침 들이부어봐. 변형하다. 다리로 마시간 내 시간 위에 구름들이 번지. 숙취는 싫어 100번 말을 해도, 숙취가 싫어 100번 말을 해도 자꾸만 넌 따라 미나 체이서. 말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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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아. 이건 비싼 꿈이야. 비싼 비행을 지나치잖아. 그게 그렇게 비싼 꿈이래도 숙취는 비슷해. 싸구려 걷다 뭐라도 취해 있어.
365 달려 난 일어나 마지막 시간 4시간 시간 왜 숙취 마시고 백번 숙취 마시고 백번 말해도 꿈만 난 일어나 마지막 시간 4시간 시간 왜 숙취 없는 꿈을 꾸고 싶어. 숙취 없는 꿈, 숙취 없는 꿈을 꾸고 싶어. 숙취 없는 꿈, 숙취 없는 꿈.